BMW 코리아가 오는 18일 BMW 샵 온라인을 통해 7월 온라인 한정 에디션 5종을 출시한다. 7월 한정 에디션은 뉴 M2 퍼스트 에디션, 뉴 X5 퍼스트 에디션 및 뉴 X6 퍼스트 에디션, 그리고 스페셜 색상을 적용한 i4 M50 프로 스페셜 에디션으로 모두 BMW 코리아의 온라인 판매 채널인 BMW 샵 온라인을 통해 판매될 예정이다. BMW 뉴 M2 퍼스트 에디션은 2세대 완전 변경으로 새롭게 돌아온 고성능 프리미엄 컴팩트 쿠페 뉴 M2의 국내 공식 출시를 기념해 선보이는 첫 번째 한정 판매 모델이다. BMW M의 스포티한 매력을 극대화한 역동적인 디자인에 품에 대담한 감각을 발산한다. 또한 내부를 어두운 색상으로 마감한 헤드라이트, 블랙 하이글로스 컬러를 적용한 배기구, 제트 블랙 색상의 M 전용 경량 알루미늄 휠은 밝은 차체 색상과 강렬한 대비를 이루며, 정규 모델과는 달리 빨간색 브레이크 캘리퍼가 장착돼 차별화된 인상을 전달한다. 실내에는 버네스카 가죽과 함께 M 로고가 부착된 헤드레스트 일체형 M 스포츠 시트가 적용된다. 엔진룸에는 최고 출력 460마력, 최대 토크 56.1kgm에 달하는 M 트윈 파워 터보 직렬 6기통 가솔린 엔진과 에탄 M 스텝트로닉 변속기가 단 4.1초에 가속한다. 이와 함께 BMW 뉴 M2 퍼스트 에디션에는 M 드라이버 패키지가 적용되어 차량 최고 속도가 시속 285km로 증가되며 BMW 드라이빙 센터에 M 인텐시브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는 바우처가 제공돼 구매 고객은 운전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 뉴 M2 퍼스트 에디션은 BMW 샵 온라인을 통해 단 22대 한정으로 판매되며 가격은 9,490만 원이다. BMW 뉴 X5 퍼스트 에디션 및 뉴 X6 퍼스트 에디션은 지난 7일 국내에 출시된 부분 변경 모델 뉴 X5 및 뉴 X6의 첫 번째 한정 에디션이다. 이달에는 뉴 X5 M60i xDrive, 뉴 X6 xDrive 40i, 뉴 X6 M60i xDrive 등 세 가지 모델을 기반으로 마련된 퍼스트 에디션이 판매된다. 먼저 뉴 X6 xDrive 40i 퍼스트 에디션은 정규 모델의 통풍 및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컴포트 시트, 실내의 높은 개방감과 은은한 조명 효과를 선사하는 파노라마 스카이 라운지, 바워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등 최고급 편의 사양이 추가된다. 이와 함께 제트 블랙 컬러의 22인치 휠을 장착해 스포티한 매력이 강화됐다. 여기에 M 스포츠 패키지 프로가 기본 제공되어 빨간색 브레이크 캘리퍼, M 시트벨트, 블랙 키드니 그릴이 추가된다.
뉴 X6 xDrive 40i 퍼스트 에디션에는 최고 출력 381마력을 내는 직렬 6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발휘한다. M 퍼포먼스 모델인 뉴 X5 M6i xDrive 퍼스트 에디션 및 뉴 X6 M6i xDrive 퍼스트 에디션에는 차체의 스페셜 컬러인 BMW 인디비주얼 탄자나이트 블루 색상과 함께 22인치 제트 블랙 휠이 적용되어 한층 강력한 존재감을 발산한다. 실내에는 BMW 인디비주얼 풀 레더 메리노 가죽과 알칸타라 헤드라이너, M 스포츠 시트가 추가된다. 또한 M 어댑티브 서스펜션 프로페셔널을 장착해 한층 민첩한 주행 성능을 제공한다. 뉴 X5 M60i xDrive 퍼스트 에디션 및 뉴 X6 M60i xDrive 퍼스트 에디션에는 최고 출력 530마력, 최대 토크 76.5kgm를 발휘하는 최신 M 트윈파워 터보 4.4리터 V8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정지 상태에서 100km/h까지 무려 4.3초 만에 가속한다. 가격은 뉴 X6 xDrive 40i First Edition 1억 1,370만 원이며 5대 한정, 뉴 X5 M60i Drive First Edition은 1억 1,060만 원, 30대 한정으로 선보이며 뉴 X6 M60i Drive First Edition이 1억 1,610만 원, 17대 한정으로 판매된다. BMW i4 M50 Pro Special Edition은 BMW의 고성능 순수전기 그란 쿠페 i4 M50의 개성 있는 BMW 인디비주얼 컬러, 카본 익스테리어 패키지와 BMW 오리지널 parts를 적용한 한정 모델이다. 이달 판매 모델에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자아내는 트와일라이트 퍼플 색상이 적용됐다. 또한 블랙 하이글로스로 마감된 M로고와 모델명 레터링, 안테나 커버 및 M 퍼포먼스 도어실 등에 적용된 카본 블랙 컬러와 조화를 이뤄 한층 독특한 매력을 자랑한다. 앞좌석 후면 패널은 알칸타라와 카본 하이글로스로 마감해 통일감을 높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매력을 강조했다. i4 M50 Pro Special Edition은 두 개의 전기 모터가 탑재돼 합산 최고 출력 544마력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3.9초 만에 가속한다. 원회 충전 주행 거리는 복합 378km다. BMW 샵 온라인을 통해 단 15대만 한정 판매되며 가격은 9,840만 원이다. 한편 이달 BMW 샵 온라인에는 정규 모델의 여러 편의 사양을 추가한 온라인 전용 모델로 M240i xDrive 쿠페 온라인 익스클루시브, M440i xDrive 컨버터블 및 쿠페 온라인 익스클루시브가 상시 판매된다.